Hello, I'm your lovely guy. <laughs> 잠깐.
누가 정한 거야?
Lovely guy.
예.
밀입니다. 반갑습니다.
MILL.
콘서트 때는 섹시 아니었나요?
아, 오늘은 lovely guy.
Lovely예요? Yeah.
Okay, so he was apparently in charge of the sexiness during their concert, but today he's lovely. That was Mill. Mill.
Yeah.
All right.
그리고 팬분들께서 결의비티라고 자꾸 언급을 해가지고 도배가 돼 있어요 지금.
결의 뷰티 형 때문에.
다들 제 겨드랑이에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난리가 나버렸네요.
그게 아니고
All right. We
오,
그렇게
exposure of your legs.
너무 가까이서 찍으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너무 가까이서 찍으면 안 됩니다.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비밀의
예, 뿜뿜뿜.
이거 장난 아니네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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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아, 네. 약간 상함이 핫해가지고 다 찢어진 것 같아요.
별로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네. 아, 그래요?
물도 빨개요 지금.
Ah, okay.
뭐예요? 부끄럽네요, 밀씨.
He's saying the pants ripped because of all your passion.
네.
네, 좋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Continue on, guys, to send in your questions.
아, 밀씨 말하세요.
아니, 나인 씨부터 말해주세요.
아, 밀씨부터 말하세요.
아, 저 나인 씨가 말해주면 거기에 따라서.
네. 아니, 밀부터 말하세요, 밀씨부터.
그러면 저는 나인이의 정수리?
네. 아, 정수리?
왜냐면 나인이가 <laughs> 이번에 염색을 했어요.
아, 아, 예, 예.
처음으로 데뷔 최초로 탈색을 했는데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정수리를 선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okay. First time bleaching his hair.
정수리 한번 냄새 맡아볼까요?
와, 빽빽해, 빽빽해.
냄새를 맡아요.
빽빽한 거 봐.
<laughs> Thank you.
머리 많다, 오.
Alright, 좋습니다.
Yeah.
나인 씨는요?
네.
아, 그렇게 하면은 제가 <laughs> 저는 완전 완전 말도 안 되는 새끼 발가락 약간 이런 거 하려 했거든요.
네.
근데 아, 그래?
난 좋은 거 했어.
좋은 게 뭐야? <laughs> 아, 저는 그 밀 씨의 이 가슴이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기대됩니다. 가스?
아,
저희가 가스라이팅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안무가
예, 예. So his chest.
가슴 매력적이죠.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밀씨.
이런 안무가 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밀씨.
네?
가스라이팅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Gaslight me. Control, control, control. You tell me,
오.
오, 오.
control.
우리 막냉이!
아, 진짜.
우리 막냉이!
아, 이거 보시는 분들 눈 다 베리셨네 진짜.
아, 제가 대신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변해드리겠습니다.
아, so sorry. So it's so terrible.
아니,
방금 페퍼로니를 본 것 같아.
아니, 아니, 근데
No pepperoni. 화성이에요.
아니, 아니, 그걸 왜 벗냐고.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예.
아니, 댓글에 눈이 세 개다.
예.
으아, 더러워. 이렇게.
네.
눈이 세 개다라는 댓글이
아, 근데
순간 제 3의 눈을 그냥.
있었어요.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잖아요.
아니, 안무가
근데
One of the members said, I saw pepperoni. 네, 네, 안무가요.
저렇게 벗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 안무 없어요.
그걸 왜 벗냐고, 그걸.
아니 근데 그것도 그렇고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말을 못 하잖아요.
네.
근데 본인이 굳이 이렇게 말을 해줬네요. 그 부분이 가장 매력적입니다.
<laughs>
너의 페퍼로니가.
아, 사실은 페퍼로니가.
네. 네.
네.
사실은 네.
돌 될 뻔했다.
댓글에 오늘 cutie인지 뭔지 한다 그랬는데 점점 적혀있네요.
Cutie가 아니라 그 페퍼로니를 했네요.
Pepperoni is crazy. 아, 네.
Crazy pepperoni.
아, 저 너무 웃겨.
Alright guys, continue on to enjoy the show. 일단 third
엉덩이 발에 달려야 돼요.
정수리?
team once again.
정수리 대 자꾸 보이는데?
아, Alright, so Nine has to use the top of his forehead and <laughs> Mill has to use his chest, not <laughs> or so-called
페퍼로니. Yeah? Yeah, pepperoni. Not pepperoni.
저는 이거 <laughs> 누가 좀 갖고 있어주세요.
pepperoni.
정수리 대 목성.
네, 저는 이제 정수리니까 떠들면서 할게요.
아, 오케이. Alright, 좋습니다.
잘 안 보이네, 이거.
1분. 준비되셨나요? Oh, he's gonna change his color.
네. 야, 예.
오케이, 1분 go!
Yeah.
아, 오케이.
Oh yeah. Oh yeah.
아. <laughs>
졌어요.
아, 오케이.
아, 예.
So easy, so easy.
그대로 웨이브를 해버리시네.
네, 끝났어, 끝났어.
구해야겠다.
Alright, that point goes to Nine. Nine 씨.
네. 근데 시작부터 다른 부분을 <laughs>
네.
네, 아, 좀 미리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데 오늘.
쳐가지고 졌어요. 아, 그래요?
오늘 왜 나오셨어요? <laughs> 얻은 게 없는 기분이네요, 약간.
네.
Alright guys, so that was just a warm-up game. 방금은 저희 그냥 워밍업 게임이었고요.
네.
아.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해볼 건데 일주일 내내 우리 게임만 생각하는 우리 PD님 그리고 작가 Gaslighting.
네. 네. 네.
Okay, so gaslighting the song.
아, 네.
I'm guessing it's because of his chest.
네.
Next!
미요.
저는 방금 부른 온리원오브 Me 되게 좋아합니다.
아.
아, Only One of Me. 좋습니다. 우리 준지 씨.
네, 모든 곡이 좋지만 저는 Libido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야?
아.